칠만 오천이백칠십 명의 국민 여러분들께서 후원해 주셔서 영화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또 여기 계신 어, 국민 여러분들을 포함해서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지금 영화가 어, 잘 상영될 수 있었습니다. 조정래 감독과 어, 배우분들 만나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안녕하세요. 영화 귀향에서 피디 겸 일본군 악역 배우를 맡은 임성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칠만 오천 명이 넘는 후원자님께서 만들어주신 영화 귀향에 같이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개의 이름을 가진 황화순 백수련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하면서 사십 년 넘게 쓴 백수련을 버리고 황화순으로 우리 그 불쌍한 소녀들의 영혼처럼 어, 다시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랑을 준 건 우리 그 영혼들과 우리 국민들과 모든 분들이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대성과를 이룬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더 주셔서 온 세계로 퍼져나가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걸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귀향에서 자오이페이라는 중국 소녀 역할을 맡은 남상지입니다. 어, 뭐, 어, 이렇게 뜻깊은 날 함께 자, 어, 시간 가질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어, 이 영화가 만들어갈 기적을 꼭 함께 같이 걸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잘 보셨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오늘 이 관람이 지금 객지를 떠도는 어, 우리 할머님들의 영혼을 모시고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 귀향을 연출한 조정래입니다. 이렇게 어, 바쁜 와중에도 시간 내주시고 오늘 귀중한 삼일절 그리고 또 휴일인 오늘날을 어, 이렇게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영화 한 번 상영할 때마다 한 분의 위안부 소녀 피해 영령께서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온다고 걱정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서 또 한 분의 소녀를 모셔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녀 은경 역을 맡은 최리입니다. 어, 이렇게 뜻깊은 영화에 참겨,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제작 전부터 항상 도와주시고 또 이렇게 많은 관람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위안부 소녀 순심 역을 맡은 박재원입니다. 어, 영화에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는데 그 마음이 부디 잘 전달돼서 어, 소녀의 영혼들이 모두 어, 이 땅으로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본군 다나카 역을 맡은 이승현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큰 도움으로 타국에서 돌아가신 할머님들이 조금씩 돌아오고 계시다는 기분이 듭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돌아오실 수 있도록 저희와 마음만이라도 저희와 계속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군 요시오 역할을 맡은 제일교포 삼 세 류신이라고 합니다. 저는 우리 영화가 정치와는 관계없이 전 세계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 우선 때리지 말아주세요. 저는 싫다고 했는데 감독님이 자꾸 죽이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착한 다나카를 죽인 기노시타 역할을 맡은 제일교포 이 세 정무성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께 직접 인사를 올리게 되니 정말 영광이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전국 각지의 시사회를 돌면서 감독님 덕분에 많이 욕먹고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목숨 걸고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예쁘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관객분들 모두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저희가 플랜카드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네.
네, 네, 저희는 인사드리면서 어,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